안녕하십니까. 시사의 맛집 시사갑티비입니다. 어제 오월 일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예능 프로그램 신상출시 편스토랑 아, 보셨습니까? 어, 저는 그걸 보면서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고 그래서 이 식탁 위에 이 빵 한 조각을 먹으면서 이 볼 수밖에 없었는데요. 어, 이찬원이 그 삼겹살 구이에 처음으로 도전하는 모습 어, 그려졌죠. 어, 어제 그 시청률도 닐슨 코리아 조사를 보니까 수도권 기준 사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어, 전주에 비해서 어, 상승했습니다. 어떤 모습이었는지 쭉 함께 보시겠습니다. 어, 이날 이찬원은 고깃집 아들다운 면모를 이제 보여줬습니다. 이찬원은 그의 집 거실 테이블에 어, 신문지를 깐 뒤에 이 불판에 이 양삼겹 입을 올려놓고 굽기 시작했습니다. 이 양삼겹 요리는 이찬원에게 처음이라고 하던데요. 어, 이찬원은 이 냄새가 좋은데 에, 고기 구이의 혁신이다, 아, 이렇게 <laughs> 감탄을 했습니다. 아, 이후에 이찬원은 어쩜 이렇게 맛있지? 너무 맛있다 라면서 이 폭풍 양삼겹 이 먹방을 펼쳐나갔습니다. 어, 스튜디오 출연진들은 어, 이 모습을 보면서 이 아침부터 고기 잘 먹는다 라고 말하면서 이 놀라워했고요. 어, 이 먹방에서 이찬원은 이 고기뿐만 아니라 아, 비빔라면 또 볶음밥 이런 그 사이드 메뉴까지 준비를 했습니다. 어, 먹방의 진수를 어, 제대로 보여줬다고 어, 보겠습니다. 어제 그 이찬원의 요리에서 특히 눈길을 끈 건요, 이제 혼자 오롯이 양삼겹을 즐기면서 힐링 타임을 어, 보내고 어, 만족스러운 듯이 이 손 하트를 보여주면서 웃음 짓는 어, 장면이었는데요. 그런데 또 여기가 끝이 아니었습니다. 아, 아직도 이 뭔가 부족하다면서, 그러니까 배고프다면서 이 냉장고에서 마늘을 꺼냈어요. 어, 그래서 즉석 마늘밥을 해먹고 어, 노래 한 소절을 뽑은 뒤에 아, 소파에 들어, 어, 들어놓는 장면, 뭐 사진에서 보신 것처럼 예, 소파에 이렇게 덜러덩 어, 들어 누웠죠. 어, 정말 압권이었습니다. 어, 어떤 평안함과 행복, 자유를 이제 만끽하는 그러한 모습이던데요. 어, 스튜디오에서 이 모습을 본 이, 어, 편스토랑 가족들은 좋겠다라면서 이렇게 탄성을 어, 이제 질렀습니다. 그러자 찬원은 어, 쉬는 날 이 편스토랑에서 배운 요리를 해먹는 것이 힐링이고 낙이라고 말을 했고요. 어, 그래서 이 편스토랑과 이찬원이 정말 뗄 수 없는 관계구나 라는 점을 이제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어, 또 이날 편스토랑에서는요, 이찬원의 그 남다른 이 편스토랑 사랑이 공개됐는데요. 어, 찬원 녹화 준비를 마친 뒤에 에, 다른 쪽에 차예련의 대기실로 어, 향해서 어, 누나 드라마 촬영 잘 되어가요 라면서 어, 최근 드라마 그 행복배트를 촬영 중이죠. 이 차예련의 이 근황을 에, 살뜰히 챙기는 모습이었습니다. 어, 이에 그 차예련이 어, 이찬원의 미담을 공개했는데요. 이찬원이 차예련의 그 드라마 촬영장으로 이 커피차를 어, 무려 세 대나 선물했다고 전했습니다.
어, 찬원의 편스토랑 열정도 대단했습니다. 어, 스튜디오에 가장 먼저 도착해서 어, 녹화 준비를 시작하고요. 어, 다른 편스토랑 셰프들의 그 브이씨알을 볼 때도 어, 레시피를 일일이 메모하는가 하면 어, 마치 그 월드컵 축구 보듯이 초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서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. 어, 이찬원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편스토랑은 가장 애정이 가고 애착이 가는 이 프로그램 중 하나다. 찐 리액션이 나온다고 말이죠. 어, 여기다 이, 이날 그 편스토랑에서는 이 코로나십구와 개인적인 힘든 시간으로 인해서 약 사 년여 만에 큰 행사 진행을 맡게 된 이 박수홍의 하루가 공개되는데요. 어, 박수홍은 아내 김다희와 함께 이 정성스럽게 수제 초콜릿을, 어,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알고 보니 오랜만에 그 대형 행사 진행을 맡게 된 이 박수홍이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행사에서 수상자들에게 전하기 위한, 아, 이 초콜릿 케이크를, 에, 만들었던 것이죠. 아, 그래서 수홍과 다혜 부부는 이 반려고양이인 이 다홍이 모양의, 아, 이 초콜, 초콜릿을 잔뜩 만들어서, 어, 설레는 마음으로 대구 행사장으로 향했고요. 이 행사장에서 박수홍은 아내 김다희의 내조로 이 메이크업까지 마친 뒤에 행사를 잘, 어, 진행하는 모습이었습니다. 그런데 박수홍 행사장에서 이 행사에 초청된 가수 장민호를 만나게 되는데요. 이때 장민호는 박수홍에게 오랜만에 뵙는다라고 이렇게 반갑게 인사를 건넸죠. 하지만 정작 박수홍은 초면이라고 생각했는지 머뭇머뭇했고, 어, 이때 장민호가 기억 안 나세요 라면서 이 섭섭함을 또 토로했죠. 알고 보니까 이 천구백구십일 년 박수홍이 진행한 인기 예능 프로그램에 장민호가 아이돌 시절 출연했던 것이죠. 이 당시 이 자료 화면이 공개되자, 아, 이 모습을 본 이 편스토랑 식구들은 예, 웃음을 빵 터뜨리고 말았습니다. 아, 그런가 하면 박수홍은 이 장민호에게 한마디 건넸는데요. 어, 이렇습니다. 찬원이가 우리 집에 놀러 온 적이 있는데 이 찬원이가 민호 씨를 정말 좋아하더라. 존경하는 형이라고, 어, 했다고 이 전했습니다. 어, 장민호는 기특하네 라면서, 어, 뿌듯함을 이제 나타냈고요. 어, 스튜디오에서 이를 보던 이찬원은 진심이다 라면서, 어, 장민호에 대한 애정을 표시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 프로그램 끝부분에 이 새로운 그 편스토랑 셰프죠. 이 강수정의, 아, 홍콩 미식 그 라이프가 공개되는데요. 어, 강수정은 아들 재민이가, 아, 두 살 때부터 함께 자라온 절친한 친구들과 또 이 홍콩 엄마들을 초대해서 이 홈파티를, 어, 열었습니다. 아, 이때 강수정은 이 홈파티 여왕답게, 아, 홍콩식 그 마늘새우 찜부터 뭐 비빔 탄탄면, 치즈김치 볶음밥, 녹두전 이렇게 한 일곱 여덟 가지 이 그 요리 십 인분 정도를 만들어서 이 파티를 열었습니다. 아, 강수정은 재민이를 키우면서, 어, 겪은 어떤 속앓이, 엄마로서의 그 마음고생 이런 것들을, 어, 이제 털어놨고요. 어, 엄마로서 이 아팠던 순간들을 이렇게 이색적인 파티와 요리 등을 통해서, 어, 녹여내는 모습, 어, 정말 뭉클하게 했습니다.
어, 마무리입니다. 이찬원의 두 번째 전국 투어 단독 콘서트 원데이가 어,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대중음악 티켓 판매액 상위 열 개 공연 공, 목록 중에 이 다섯 번째의 이름을 올렸다는 소식입니다. 상위 열 개 작품 중에서 어, 트로트 공연은 이찬원의 원데이가 어, 유일하다고 하니까 정말 대단합니다. 어, 또 한 가지 소식, 어, 이찬원이 오는 십사 일 현대자동차 헤리티지 콘서트 어, 더 시그널 콘서트에 어, special guest로 초청받았다는 어, 소식인데요. 어, 이찬원은 팬덤이 엄청난 점이 고려돼서 이날 엔딩 공연을 할 것으로 어, 전해졌습니다. 어, 청춘 이찬원이 이 봄을 더 상큼하고 매력적으로 만들어가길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차고 재밌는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잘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